아멘. 사도 바울이 골로새서 편지를 쓸 당시에 골로새 교회에는 이단들이 아주 왕성했습니다. 그리고 거짓 철학들이 넘쳐났습니다. 물질은 악한 것이라 주장하면서 예수님이 어떻게 그런 물질인 육체를 입고 이 땅에 오실 수 있느냐 그러면서 성육신하신 육체로 오신 예수님을 거부했습니다. 특별한 지식이 있어야 구원을 받을 수 있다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은혜로 받는 구원인데 은혜가 아니라 행위로 구원을 받는다 믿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유대주의자들은 육체의 할례를 주장했습니다. 음식의 규례, 특별한 절기의 준수가 우리의 구원과 관계가 있다, 그렇게 주장했습니다. 거기에 더해서 천사를 숭배하는 신비주의의 영향을 받고 있었고, 금욕 금단주의로 신앙을 통제하는 질서가 없는 어지러운 모습이 있었습니다. 오늘날의 세상과 같이 어지럽고 여기저기서 이것이 맞다, 아니다, 틀리다 하는 그런 세상이 세상과 비슷한 골로새 교회가 아니었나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바로 이런 모습, 이런 사상이 가득했던 골로새 교회에 사도 바울은 오늘 골로새서 편지를 통해서 이렇게 일침을 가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들이여, 우리가 진정한 경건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1절과 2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으라. 거기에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느니라. 믿는 자와 그리스도의 관계는 생명의 관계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이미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을 통해서 예수님과 함께 죽은 자들입니다. 우리가 중고등부나 청년부 수련회 가서 나와서 죄를 적고 이 십자가에 그 죄를 못으로 이렇게 해서 박아라 라고 하는 거는 나의 죄 때문에 주님이 죽으셨습니다. 그것과 동시에 이제 내 죄는 십자가에 못 박혔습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가 죄에 대해 죽었고 옛생활에 대해서 죽은 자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죽은 것으로 끝난 것이 아닙니다. 그리스도인은 죽었고 또 한 가지 더 중요한 사실이 있으니 그와 또한 동시에 다시 살아났다라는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2장 24절에 그런 말씀이 있죠. 예수께서 나무에 달려 죽으심으로 우리가 죄에 대해서는 죽고 의에 대해서는 살았느니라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죽음에서 생명으로 부활하신 것처럼 그리스도인들도 예수님과 함께 죽고, 누가요? 육신된 나는 죽었고 이제 의로우신 예수님께 대해서 함께 살리심을 받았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원래는 침례를 통해서 세례를 하지요. 세례를 받을 때 물에 들어갈 때는 뭐가 죽습니까? 죄된 옛사람이 죽는 것인데 물에서 다시 올라올 때는 그 사람은 죽었던 사람이 아니라 새 사람이 올라오는 것입니다. 주님의 의로 덧입힘을 받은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이 다시 일어나는 것입니다. 죄에서 해방된 것이지요. 그러므로 이렇게 새로운 생명을 얻게 된 그리스도인들은 이제 새로운 삶을 추구해야 하는데, 그것이 바로 오늘 성경에서 사도 바울이 말하는 위의 것을 찾으라 라는 말씀입니다. 그렇다면 위의 것을 찾는 경건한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 함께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첫째로 경건한 사람은 날마다 영생을 바라보는 사람입니다. 오늘 본문 2절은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사도 바울은 예수님과 함께 새로운 신분으로 거듭난 골로새 교회 성도들을 향해서 선포합니다. 예수 안에서 거듭난 사람은 신분이 변화한 사람입니다. 죽을 수밖에 없었던 죄인이 아니라 이제 그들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지요. 그러므로 이제 그들의 관심이 땅의 것에 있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들은 마음이 하늘에 있어야 합니다. 불신자는 마귀의 종노릇하면서 죄의 굴레에 갇혀서 살아갑니다. 때때로 우리가 낫다 우월하다라는 그런 마음에서가 아니라 복음을 받은 우리가 이전에는 보지 못했던 거지만 그럴 때가 정말 있잖아요. 믿지 않는 자들, 세상에선 유력한 자들이라 하지만 정말 헛된 것을 위해서 살아가는구나, 안타까운 마음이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그들의 마음은 온통 땅에 있습니다. 그것에만 마음을 집중하고 관심을 두고 살아갑니다. 그러나 우리가 예수님과 복음을 알아서 거듭난 이후에는 전혀 다른 영역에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우리의 마음을, 우리의 생활을, 우리의 가문을 하나님께서 통치하시고 하나님이 임재하시며 생명을 누리는 그런 영역에서 우리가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과 진리를 따라서 살아가는 영역이지요. 그러므로 십자가의 보혈로 구원을 받은 사람들은 세상 사람들이 찾는 땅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찾으시는 하나님의 나라 사람들이 찾는 하늘의 것을 찾는 경건으로 돌아가라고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조언합니다. 그런데 영생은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우리가 눈에 보이는 이 세상에 집착하면 우리는 영생과 멀어집니다. 육신의 눈에 보이는 것들은 모두 시간과 공간의 지배를 받지요. 무엇이든 눈에 보이는 것은 유한한 것들이요, 또 썩어서 없어질 것들입니다. 며칠 전에, 지난주였나요? 새벽 기도하면서 새하늘과 새 땅, 이 땅이 영원할 것이라고 생각하지 말아라. 계시록에서 분명하게 사도 요한은 이 땅이 다 없어지고 천지가 다 없어지고 새하늘과 새 땅을 주님께서 보이셨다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눈에 보이는 모든 것은 유한한 것이고 썩어서 없어질 것입니다. 그런 것에 집착하면 할수록 우리는 영생을 볼 수 없게 됩니다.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무엇이든지 자꾸 보면 그것에 우리의 마음이 빼앗기게 됩니다. 그리고 자주 보지 않으면 마음에서 멀어지게 됩니다. 이민자들은 잘 알 겁니다. 가족이지만, 사랑하지만 눈에서 자꾸 보이지 않으니 어쩔 수 없는 가족이라도 한계가 있습니다. 영생은 육신의 눈에 보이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자칫 우리의 마음에서 멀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믿음의 눈을 뜨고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생각 속에서 항상 영생을 바라보도록 애쓰고 힘쓰고 살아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위의 것을 찾으라. 청년 시절에 아주 인상 깊게 은혜를 받았던 그 선교사님 한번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스위치만 키면 된다. 그 스위치를 키는 게 뭐예요? 위의 것을 찾는 거죠.
예수 안에서 거듭난 사람은 하늘의 시민권을 가진 사람입니다. 그리고 하늘의 시민은 늘 하늘을 소망해야 합니다. 우리는 비록 지금 육체를 가지고 있고 그래서 우리의 발은 이 땅에 다 있어야 하지만, 그러나 우리의 눈은 여전히 하늘을 바라봐야 합니다. 우리의 마음이 늘 하늘에 다 있어야 합니다. 사도 바울은 이러한 자가 경건한 자다. 우리가 왜 하늘을 바라보고 영생을 바라봐야 하느냐? 영생을 볼 수 있을 때만 우리 인간은 이 땅의 것을 내려놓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세 제자를 데리고 변화산에 올라가셨습니다. 제자들의 삶은 이 땅에서의 삶에 익숙했습니다. 그런데 그날 거기서 예수님과 엘리야와 모세가 변화된 모습을 보고 났을 때, 그 순간 그 변화산의 그곳은 땅 위에 임한 하나님의 나라였습니다. 베드로의 마음속에 세상은 온데간데 없었습니다. 물론 많은 부분 우리는 그러나 그 산에서 내려가서 세상을 향해서 가야 된다라고 얘기하지만, 베드로가 너무너무 황홀해져서 그냥 거기 초막 셋 짓고 살고 싶습니다. 그런 고백을 했습니다. 무슨 말씀을 드리고 싶으냐? 영생을 맛보면 어떻게 되느냐? 진짜 우리가 영생을 맛봤다면 썩어질 세상에 마음을 줄 이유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정말 천국을 보고 정말 주님의 약속을 보고 정말 그곳을, 영원한 그곳을 바라보았다면 우리의 마음이 다른 곳에 빼앗길 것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영생을 보며 살아가는 성도들은 이 땅에서 무엇을 추구해야 하고 또 무엇을 버려야 하는지를 구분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경건은 날마다 우리가 믿음의 눈으로 영생을 바라보고 또 그 관점으로 세상의 헛된 것을 분별하며 살아가는 능력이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일전에 한번 한 2, 3년 전인가요, 소개드린 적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거창고등학교라는, 대구에서도 한창 떨어져 있고 저쪽 전라도에서도 한창 떨어져 있는 그 중간에 그 거창고등학교는 한국에서 제법 그래도 이름이 유명한 학교입니다. 일전에 전영창 교장 선생님의 그래서 직업을 선택할 때 가져야 할 직업 선택 10계명, 월급이 적은 쪽을 선택해라. 내가 원하는 곳이 아니라 나를 필요로 하는 곳으로 가라. 승진의 기회가 없는 곳을 택해라. 처음부터 조건을 갖춘 곳보다 아무것도 없고 시작해야 하는 황무지로 가라.
사람들이 모여드는 곳이 아니라 사람들이 가지 않으려는 곳으로 가라. 장래성이 없는 곳으로 가라. 사회적 존경을 바랄 수 없는 곳으로 가라. 한가운데가 아니라 저 가장자리로 가라. 부모나 아내가 결사 반대하는 곳으로 가라. 왕관이 아니라 단두대가 기다리고 있는 곳으로 가라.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 더 편한 곳, 더 많이 소유할 수 있는 곳, 더 높은 지위를 얻는 곳으로 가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이 거창고등학교 직업 선택 10계명은 그와 정반대의 삶을 권합니다. 가만히 생각해보면 이것을 만든 분이 그리스도인이고 그분이 추구하는 삶이 예수님께서 추구하셨던 삶을 닮아 있기 때문입니다. 갑자기 이걸 생각했던 이유는 이것이 영생을 바라보는 그리스도인의 삶이 아닐까 다시금 도전받아서 그랬습니다. 오늘 우리는 무엇을 바라보면서 살고 있습니까? 사도 바울이 골로새 성도들을 향해서 소리쳤던 것처럼 오늘 뜨거운 심장을 가지고 우리에게 소리칩니다. 여러분, 땅의 것이 아니라 위의 것을 찾으십시오. 영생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어린아이들에게도 그러잖아요. 야, 땅 보고 살지 말고 위에를 보고 살아라. 둘째로, 경건한 사람은 항상 말씀에 귀를 기울이는 사람입니다. 위의 것을 찾으라는 명령은 또 다른 의미로 보면 삶의 방향성을 의미한다, 그렇게 해석할 수 있습니다. 어떤 방향으로 생각할 것인가? 어떤 방향으로 우리가 행동할 것인가? 어떤 방향으로 우리의 인생의 목표와 비전을 잡아서 갈 것인가? 거기에 대해서 거듭난 그리스도인은 그 삶의 방향이 오직 예수 그리스도에게로 맞춰지고 향하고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어디 계십니까? 오늘 사도 바울이 그럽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우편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시느니라. 그러므로 우리의 삶의 방향은 오직 하늘을 향해야 합니다. 주님이 주실 영생에 우리의 방향과 우리의 마음이 향해 있어야 합니다. 이 세상에는 너무나 많은 주파수가 있습니다. 그것처럼 너무나 다양한 정보와 소리들로 가득합니다. 요새는 방송 매체가 너무 많아서 듣고 싶지 않아도 들리는 소리가 있을 정도입니다.
유튜브 몇 번 이용하면은 AI를 통해서 야, 이 사람은 요거 좋아하는구나 하면서 다 그쪽으로 하면서 그냥 그것만 보여주는 게 아니라 뭐 10개 중에 한두 개는 또 가끔씩 이런 걸 저런 걸 탁탁 던져보는 거예요. 그게 또 이렇게 탁 해서 그 관련된 걸 또 보면은 추가, 추가. 우리의 모든 전자상거래하는 모든 아마존, 이베이 모든 것들을 다 돼서 이 사람의 관심이 어디에 있는지, 이 사람의 방향이 어디에 있는지 압니다. 여러분, 우리가 인터넷 보면요, 뭐 핸드폰이든 저기든 광고 밑에 보면은 이렇게 조금씩 나와 있는 그 광고는 아무한테나 같은 게 보이는 게 아니고요, 내가 많이 검색해서 그것과 관련된 이 사람이 관심 있어 보이는 그것들로 뜹니다. 다양한 매체들을 통해서 수많은 소리가 쏟아져서 들어옵니다. 사람들끼리 모여서 이야기를 나눌 때도 그 속에 다양한 정보들이 넘쳐납니다. 얼마 전에 보니까 어떤 모임에서, 구역 모임에선 AI에 대해서 얘기를 <laughs> 하셨다고 그런 얘기도 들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많은 정보와 소리들을 접하면서 깨닫게 되는 것이 있습니다. 정보가 많고 소리가 많을수록 우리의 마음이 나뉘어지고 갈라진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정작 무엇이 중요한지 놓쳐버릴 때가 있습니다. 습관적으로 카톡에 혼자 나와의 채팅에 적어 놓습니다. 1번, 2번, 3번, 4번. 안 해놓으면 내가 오늘 중요하게 해야 할 일들이 잘 생각이 나지 않는 그런 세상 가운데 살아갑니다. 특별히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는 날마다 들어야 할 하나님의 음성이 있습니다. 그런데 집중하지 못하면 듣지 못할 때가 종종 있다라는 것을 알아야 하겠습니다. 한 번은 어떤 목사님이 이런 고백하시는 것을 들었습니다. 이런저런 뉴스를, 정보를 접하시면서 너무나 많고 다양한 세상의 소식을 한참 보다가 설교 준비를 위해서 말씀을 읽는데 그 말씀이 당신의 마음에 도무지 들어오지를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아무리 집중을 해서 아, 정신을 차려야지, 성도들에게 말씀을 전해야지, 집중해서 3번, 4번, 5번 읽고 같은 말씀을 반복해서 읽고 그러는데도 그 말씀이 목사님 당신의 마음속에 들어오지 못하는 것을 느꼈답니다. 그러면서 느낀 것이, 아, 내가 너무 세상에 집중했구나.
그럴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너무 마음과 생각과 관심이 세상을 향해서 달리면요, 성경을 읽어도 큐티 묵상집을 봐도 그것이 여러 번을 읽어도 마음의 감각이 무뎌지고 눈으로 그것이 영적으로 뜨여서 보이지가 않는 거예요. 때로는 맥락조차 이해가 안 되는 때가 있습니다. 세상의 다양한 정보들로 인해서 우리의 마음이 번잡해지니 하나님의 거룩하신 영께서 우리 안에 오셔서 임하지 못하시고 돕지 못하시고 우리의 말씀을 볼 수 있는 영안이 열려지지가 못하는 것입니다. 그러기를 한 이틀 3일 목사님 답답한 마음에 새벽 기도를 마친 후에 그냥 그 자리에 앉으셨답니다. 조용히 마음을 비우면서 아무 생각도 하지 않고, 그죠? 주님이 마음에 무언가를 주실까 붙잡아야지. 그러면서 마음의 주파수를 하나님께 맞추려고 애를 쓰셨답니다. 그랬더니 서서히 당신의 마음 속에 떠오르는 영적인 생각들이 있더랍니다. 주님께서 지혜를 주시기도 하시고 하나님의 마음이 무엇인지 느껴지도록 해주기도 하시는 그걸 느끼면서 그것을 붙잡고 다시금 목회 현장으로 나아갔다라고 합니다. 목회자는 성경도 봐야 되지만 목회자는 세상의 신문, 뉴스도 보기는 봐야 합니다. 그러나 때로 이 분별력이 없이 너무 많은 세상의 것들을 그리스도인도 누구나 채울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채우게 될 때 우리가 잃어버리는 것도 있다라는 것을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의 마음의 주파수를 주님께로 맞추고 살아가는 성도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늘 위의 것을 추구하고 영생을 소망하면서 삶의 방향을 하늘에 두시는 우리 솔즈베리 한인장로교회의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조금만 더 <laughs> 살펴볼게요. 오늘 본문 3절에 이는 너희가 죽었고 너희 생명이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어졌음이라 말씀합니다. 우리 생명은 하나님 안에 감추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육신의 눈으로 볼 수 없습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다릅니다. 이 생명이라는 게 그냥 우리가 살아있으니까 생명이라는 것이 아니라 이 영생을 말씀하는 것이지요.
실제로는 믿고 거듭난 사람의 생명은 확실하게 보장되어 있는 겁니다. 하나님 안에 있으니 누가 노력할 수 있겠습니까? 가장 안전한 것에 보호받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눈에는 보이지 않는 거예요. 언제 드러나느냐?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때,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그러는 것처럼 예수님 재림하시는 날 우리에게 참 생명이 있다는 게 밝히 드러나는 거예요. 오늘 본문 4절에 우리 생명이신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그때에 너희도 그와 함께 영광 중에 나타나리라. 너희가 살든지 죽든지 그분과 함께 영광 중에 나타난다. 사람들이 그때 깨닫게 되는 거예요. 아이고, 나는 망했구나라는 것을 깨달으면서 어머, 저 사람 진짜 생명이었네. 어머, 저분 진짜였네. 어머, 예수님 전하던 그 사람들 진짜였네. 그때는 우리가 거듭난 사람이요, 우리가 구원받은 사람이요, 우리가 죄로부터 해방된 사람이라는 것이 만천하에 다 드러난다라는 것입니다. 어릴 때 동네에 감나무밭이 있는 곳이 있었습니다. 겨울이 되면 감나무가 잎사귀가 다 떨어져 가지고 앙상하게 가지만 남아 있습니다. 꼭 죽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나 겨우내 죽은 것 같았던 그런 감나무들이었지만 봄이 되면 어떻게 됩니까? 언제 그랬냐는 듯이 어김없이 연녹색의 새순들이 이렇게 이렇게 돋아나는데 얼마나 예쁜지 모릅니다. 아마도 죽음과 같았던 겨울을 이기고 나왔기 때문에 더 아름다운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합니다. 방금 말씀드린 그 말씀입니다. 우리의 생명이 감추어져 있어 안 보이는 것 같지만 그날에 다 움트듯이 돋아나서 가장 아름답게 가장 예쁘게 나 살아있노라 주님 앞에서 만천하에 드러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위의 것을 찾는 성도는 언제나 주님의 오심을 간절히 기다립니다. 우리 이제 곧 사순절이 시작됩니다. 사순절은 부활절로 연결되는 생명의 주기입니다. 주님께서 부활하심으로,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우리에게 생명을 주셨습니다. 그 생명에 우리는 늘 지대한 관심을 가져야 합니다. 오늘 말씀을 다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참된 경건은 위의 것을 추구합니다. 그리고 삶의 방향을 언제나 하늘에 두고 그리스도에게 두고 사는 사람입니다. 날마다 영생을 사모하고 추구하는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에 관심을 두는 사람입니다. 이런 경건의 모습, 이런 신앙의 모습을 추구하고 사모하면서 더욱 경건의 삶을 힘쓰며 나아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오늘